안녕하세요 여러분, 천향입니다. 네, 아무래도 2024년의 해가 너무 좀 힘들었었죠. 그리고 아무튼 우리 나라 경기도 너무 침체가 됐었고 여기저기 너무 곡성이 나는 그런 것들도 막 소리가 아직까지도 들리는데 하반기가 되면 좀 나아지겠지? 뭐 전반적으로 상반기보다는 하반기가 조금만 더 정체성을 보이기보다는 좀 발전되는 속도가 있겠지 하는데도 그런 기미가 아직은 썩 보이지가 않아서 어쨌든 여러분들에게는 그래도 좀 희망을 좀 드리고자, 그래도 불가능보다는 희망이 1%라면 그 희망을 가지고 조금만 버티고 해보시다 보면은 그래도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소원을 꼭 성부를 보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4개의 띠들을 모아봤는데요. 이 4개의 띠들에 있어서 어떠한 이제 스토리는 본인의 환경에 맞게 들어주시면 되고, 그리고 아, 저 얘기가 내 얘기 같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또 그 부분에 맞게 또 다 잘 내 스스로가 어떻게 앞으로 나아가야 되는지, 그리고 내가 준비해야 될 게 뭔지, 그리고 주의해야 될 게 뭔지, 그거를 본인 스스로가 좀 잘 판단해서 이렇게 해서 현명하게 이 앞길을 좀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양띠입니다. 뭔가 삼재가 들어오는 해지만 어떤 그 2025년이 되는 해가 결코 나한테 있어서는 나쁜 해는 아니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물론 1월 달부터 12월 달까지를 봤을 때 있어서 주구장창 좋지는 않겠죠. 하지만 그 좋고 나쁨에 있어서 내 스스로 어떠한 2024년, 그러니까 2025년이 되는 해가 되기 전년도부터 뭔가 노력을 했고 희생이 주어졌고, 그리고 거기에 따른 내 스스로 덕도 쌓았고, 그리고 베풀었었던 거, 어떠한 정성, 이런 것들이 보여졌던 사람들, 이런 것들을 본인 스스로가 좀 내 나름대로 열심히 했었던 그런 사람들에 대한 내용 같습니다. 어떤 문서의 대이동, 그 다음에 어떤 내 위치 라인업, 그 다음에 어떤 집안의 어떠한 경사, 어떠한 축복, 이런 것들이 들어온다고 하는데요. 양띠들 자체가 좀 되게 선한 동물처럼 보이는데, 이렇게 보면 양띠들을 이렇게 보통 20대부터 이제 나이가 드신 양띠들을 이렇게 보면은 참 버라이어티한 인생과 우여곡절과 그리고 참 험난한 삶을 살았다고 하기에는 되게 좀 천진난만한 그런 것들이 있어 보입니다.
자, 아무래도 좀 사주 자체가 내가 스스로 여겼을 때 뭔가 항상 삼재 때는 좀 힘들었다, 아홉수 때는 좀 남들보다 좀 더 힘듦을 느꼈다, 요런 분들은 아무래도 좀 집중적으로 좀 들어보셔야 될 필요가 있고, 아무래도 삼재를 많이 탄다, 아홉수가 있어서 나한테는 좀 무서운 그런 것들이 고비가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삼재가 되기 전년도부터는 미리미리 미리 하실 필요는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장점으로는 내가 문서를 잡고 이제 대이동, 어떤 내가 지금에 있는 문서와 별반 다르게 또 움직이는 이동, 그리고 내 문서로 인해서 활약, 그리고 그 문서로 인해서 어떠한 운의 변동, 이런 것들이 보여지는데요. 삼재라고 그래서 이동을 금한다라기보다는 삼재 때 내가 어떠한 운을 맞이하기 위해서 이동이 필요한 사람들은 이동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장점 이외의 단점은 제가 예전 영상 때 보면 양띠 분들에게 있어서 조심해야 될 부분에 대한 영상을 몇 개 올렸던 것 같은데, 그 영상 안에는 좀 안 좋은 그런 삼재의 스토리 중에 어떤 집안의 큰 슬픔이 주어질 것이다. 집안의 큰 슬픔이라고 하는 건 내가 어떠한 누군가를 나 이외에 어떤 친지, 가족 아니면 일촌관계에 놓여져 있는 되게 관계가 굉장히 가까운 그런 사람하고의 어떤 슬픔이 주어지는 그런 일이 있을 것이다 라고 했는데요. 지금 역시도 그런 것들이 상당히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양띠 내가 삼재라고 해도 내 옆 사람이 맞을 수 있고, 내가 삼재라고 해서 꼭 나한테만 삼재가 주어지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자, 이 각별함 굉장히 되게 치밀한 이 운을 조절할 필요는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는 범띠인데요. 자, 이 범띠들에게 있어서는 금전으로서 막 대박이 난다 이런 느낌보다는 이 자기만의 어떤 환경에 맞게끔 내가 가지고 있는 큰 숙제, 그리고 내가 어떠한 소소한 행복이라고 할지라도 나한테 있어서만큼은 참 이것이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것들이 나한테 있어서는 큰 선물로 다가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동안의 노고와 어떠한 힘듦이 있었던 분들이 만약에 있었더라면 내가 나 이외에 나도 힘들었지만 내가 어떠한 자녀로 인해서, 아니면 내가 내 옆 사람으로 인해서, 아니면 함께 가는 반려자 때문에 어떠한 그런 상처가 있으신 분들이 가장 이 스토리가 걸맞게 움직이실 것 같은데, 2025년이 되면 2024년까지는 그래도 어찌됐든 그 운의 어떤 흐름의 변화가 이제 음력 10월부터 주어진다라고 되어 있는데, 아무래도 나에게 있어서 최고의 선물, 그건 내가 어떤 자녀든 반려자든 무언가든 이 부분에 있어서 항상 골칫거리였고 머리가 아팠고 이 문제가 꼭 해결되기를 바랐었던 그런 것들이 지금 하나하나씩 해결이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2025년이 되는 범띠 분들은 뭔가 이 부분에 있어서는 2025년이 아마 조금씩 나에겐 있어서 큰 보람, 그리고 나에게 있어서는 아주 작은 행복, 그리고 나에게 있어서는 어떠한 여러 가지 조바심, 불안감, 초조함이 있었던 그런 것들이 조금 해결되는 그런 양상을 보일 것이다. 그러함으로 내 운이 어느 정도는 조금씩 조금씩 차츰차츰 회복될 그런 기미가 보여지면서 이제 그게 좀 커지는 그런 것들을 바꾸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여태까지의 어떤 2024년의 해 자체가 삼재가 아니었지만 어떤 삼재만큼, 그리고 잘 나가다가 정말 한순간에 몰락됐던, 생각지도 못했던 별의별 일들 때문에 내가 어떠한 큰 여러 가지의 어떤 금전적 상처, 인간적 아픔, 그리고 어떤 무언가를 하여간에 그런 것들로 하여금 트라우마 이런 것들이 있으신 분들은 조금 기대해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개띠 분들인데요. 뭔가 일은 굉장히 고되지만 나하고에 있어서의 힘든 싸움이 시작됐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나한테 있어서 명예 그리고 갈채를 받을 일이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누군가의 도움도 있고 귀인이죠. 그리고 내 문서의 이동, 그리고 내 문서의 활약도 양띠하고 똑같이 가네요. 근데 이 문서의 활약성은 무슨 뜻이냐고 하면, 내가 문서를 내가 운이 좋았다라고 생각해서 문서를 잡았는데 그 운을 통해서 문서를 잡았더니 그 문서가 나하고는 결국은 충이 돼서 문서의 활약이라보다는 반대로 문서로 인해서 풍비박살이 났다, 무너졌다, 그리고 결렬됐다, 모든 것들이 무산됐다. 자, 이 반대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문서의 활약은 내가 어떠한 정말 우연치 않게 그리고 계획된 의도로 문서를 잡았는데 결국은 그 문서로 인해서 내 모든 운이 좀 열리는 것 같고, 그리고 모든 것들이 다 나로 하여금 나를 조금은 다 내쳤었던, 나를 등졌던 것들이 결국은 나를 포용하고 나를 수용하는 그런 그림의 연출이 시작된다라고 되어 있네요. 2024년도까지는 결국은 내가 자중을 해야 될 필요가 있고, 내가 절제를 해야 될 필요도 있고, 그리고 내가 어떠한 갈증이 났더라도 그런 것들을 혼자 스스로 이겨냈었던 시간이 있었더라면 2025년도에는 뭔가 내가 일은 고되지만 나한테 있어서의 보상 결실, 그리고 나에게 있어서 어떤 많은 사람들의 어떠한 축복, 그리고 그로 하여금 내 명예, 그리고 어떤 위치가 상승되고 거기에 따라서는 어떤 금전적 그런 득이 따르는 부분도 굉장히 높게 가치가 주어진다라고 되어 있을 만큼, 아무튼 개띠분들 자체의 성향도 좀 책임감도 있고 우직하기도 하고, 그리고 상당히 의리가 있는 띠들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본인들 스스로도 그 의리 때문에 지킬 수밖에 없었던 무언가로 결국은 내가 피해자였지만 그 의리로 인해서 자기의 손실이 가면서도 굉장히 붙잡고 있었던 무언가가 있었다고 한다면 그 보상이 2025년에 모든 것들이 좀 해결이 된다고 하니까 2025년 본인들이 원하고자 하는 거 꼭 성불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쥐띠 분들입니다. 자, 쥐띠 분들도 마찬가지로 이제 삼재의 어떠한 크나큰 고통이 있었다. 그리고 그 고통엔 정말 여러 가지 별의별 일들로 내가 뭐 직장 내에서의 어떠한 사람하고의 어떠한 결렬, 그리고 이별, 결별, 뭐 여러 가지 좀 그 3년간의 삼재가 정말 최악의 삼재라고 느껴질 만큼의 아무튼 여러 가지 아픔이 있었을 거라 예상을 합니다. 자, 2025년이 되는 이제 그 해가 결국은 나한테 있어서는 내 아니든 바뀌든 하나하나 하나하나 뭔가가 전조 증상이 보여지기 시작할 텐데, 그 전조 증상은 그러니까 어떠한 금전적인 부분으로 인해서 나한테 막 기쁨을 주고 그걸로 금전의 어떠한 득으로 그 기쁨을 만끽한다라기보다는 내가 가지고 있는 환경 내에서 뭐 자녀든 나든 아니면 그 가족 구성원의 어떠한 하나하나 문제점들이 가지고 있었던 것이 아주 작게나마 뭔가 해결이 되면서 그리고 해소가 된다라고 되어 있는데, 어떤 집안의 축하도 있고 나의 축하도 있습니다. 자, 나의 축하는 뭔가 내가 있는 위치가 그리고 결국은 나한테 있어서의 불안정했었던 그런 자리와 그리고 어떠한 결실을 못 맺었었던 그런 아주 되게 찝찝했던 그런 것들이 해결이 된다라고 되어 있는 거고, 어떤 집안의 축하는 어떤 나 이외의 가족 구성원 중 아무튼 내 자녀들에 있어서의 어떠한 뭔가 원하고 바랬던, 그리고 뭔가 여태까지 문제로 이어졌었던 그런 것들이 결국은 뭔가 해소가 되고 해결이 되면서 어떤 가족 간의 어떤 그런 경사할, 축하할 일들이 이제 주어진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쥐띠 분들 중에서도 특히 이 40대, 50대 요 쥐띠 분들이 유독 삼재의 기운을 가장 많이 맞았던 걸로 예상을 하는데요. 아무래도 2024년까지의 상반기 좀 넘어서 음력 9월, 10월, 11월 요때부터는 조금은 뭔가 내년을 대비하는 그런 운들이 좀 나한테 있어서 좋게 조직 전조 증상의 어떠한 운이 어떤 실현이 되고 연출이 될 것으로 예상하니까 아무튼 조금만 좀 버티시고 2025년이 되는 을사년에는 좋은 일들로 본인들께서 꼭 원하고자 하는 일들이 꼭 소원 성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